안녕하세요. 코인 분석하는 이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룸네트워크입니다. 자, 룸네트워크 지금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조정을 받는 구간 거치고 있는데요. 자, 이 반절 이하로 떨어진다고 하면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추격 매수 하시다가 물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 현 시점에서 대응하시는 방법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룸네트워크에 대한 전망까지 알아보고 목표가까지 확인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 전망 알아보려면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 대한 전망을 알아야지 알트코인의 맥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코인 시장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시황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10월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10월 들어서 조금씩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10월 2일 3,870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조금 하락하는 추세지만 현재도 3,700만 원 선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상승세에 따라서 10월 강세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자, 10월 강세장은 앞서 비트코인이 2013년 이후 10번의 10월을 거치는 동안 총 8번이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9월은 대부분 하락세로 마감을 했었죠. 또한 이 10월에는 금리 이슈도 없습니다. FOMC 회의 일정이 11월과 12월에 잡혀있기 때문에 거시경제 이슈가 아닌 가상자산 시장 내 자체적인 이슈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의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조금 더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 정부가 셧다운 시한을 두세 시간 앞두고 임시 예산안을 처리하면서 11월 중순까지 시간을 벌었습니다. 45일간의 시간을 벌었는데요. 비트코인이 상승한 배경에는 이 셧다운 사태에 대한 리스크를 일시적으로 모면했기 때문에 오른 게 아닌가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셧다운으로 인한 시장 영향은 단기적이었습니다. 그동안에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았었는데요. 자, 2013년 10월 1일에도 있었고 2018년에는 세 차례가 있었는데 1월 20일, 2월 9일, 12월 22일 이렇게 셧다운이 있었지만 발표 이후 잠시 하락폭을 더하고 곧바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자, 하루 이틀 적어도 일주일 내에 회복세를 다 보였었는데요. 이 르네상스 매크로 분석에 따르면 이 셧다운이 종료된 후에 오히려 주식시장은 10% 이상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주식시장도 그렇지만 이 비트코인도 은행 위기 때처럼 상승세를 맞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지난 3월 은행 위기 때 비트코인 상승을 했었죠. 2,600만 원대까지 있었던 비트코인 어디까지 올라갔었나요? 이 4천만 원대 구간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51%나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자, 이 3월 한 달 동안에도 3월 1일부터 3월 말일까지도 25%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3월의 저점 대비해서도 40% 넘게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셧다운이 최근에 강세를 보인 달러의 압박을 가하는 동시에 이 4분기의 경제 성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블룸버그에 설명을 했는데요. 또 지난 3월에 부채 한도 교착 상태와 지금 좀 유사한 상태죠. 부채 한도를 늘려야 된다는 바이든 정부와 지출을 삭감해야 된다는 의원들이 줄다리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쪽에도 기울어지지 않고 머물러 있는 이 교착 상태를 계속 유지를 했었는데요. 그때 이 비트코인 크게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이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 비트코인이 위험 회피 수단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하는데, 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나? 이 경제가 은행이 불안한데 왜 가격이 크게 움직이는 오히려 이 비트코인이 안전하다고 생각을 할까요? 자, 여러분, 이 비트코인은 금과 같은 성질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 금은 가격이 왔다 갔다 하지만 그렇다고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금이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다는 건 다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의 가격이 하락하면 사람들이 금을 사 모으죠. 왜냐면 금은 다시 오를 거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은행은 망하면 끝입니다. 파산하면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비트코인 망합니까? 이 알트코인이나 잡코인들은 상폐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 비트코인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은행보다 안전하다고 여기고 이 경제가 불안정하게 되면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시 하락을 하더라도 금방 다시 회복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셧다운이 벌어져도 가상자산 규제 관련 일정이 심각하게 차질을 빚을 일은 없다는 전망입니다. 다만 이 셧다운 때문에 ETF 상품 심사가 미뤄질 수 있다고 하지만 어차피 저희 이 가상자산 관련 법안 더디게 진행될 거라는 거 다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셧다운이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10월의 강세장이 더욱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어서 이 비트코인 시장에 큰 영향 줄 수밖에 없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해서 새로운 뉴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죠. SEC가 현물 ETF 승인 연기했습니다. 자, 240일 기간 꼭꼭 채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 블룸버그는 긍정적인 신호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연기를 했는데 도대체 왜 긍정적인가? 그것은 바로 SEC의 태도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불승인 처리나 지연을 하고 난 뒤에는 보통 SEC는 침묵했습니다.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는 태도를 지속해서 취해 왔었는데요. 자, 이번에 뭐라고 했었나요? 이 상장 신청 서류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발행인의 의견을 요구했습니다. 자, 이전과 태도가 판이하게 달라졌죠. 전형적인 거부 패턴과 달라졌습니다. 아무래도 이 그레이스케일의 소송에서 패소한 뒤에 조금씩 다른 스탠스를 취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제 계속 같은 내용을 거절하기 힘들다는 걸 이제서야 조금씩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SEC가 가상자산 시장 쥐고 싶어 한다는 거, 권력을 갖고 싶어 한다는 거 여전하기 때문에 당장 이 ETF 승인이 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어렵습니다. 자, 줄다리기를 조금 더 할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 SEC가 상환 과정과 코인 수탁 그리고 법률적 책임 같은 문제에 대해서 점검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비트와이즈 전략 담당 임원이 CNBC에 출연을 해서 SEC와 건설적인 대화를 나누고 있고 연내에는 승인을 기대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에 발추나스는 이 시간표는 불분명하지만 결국에는 승인이 날 것으로 보인다라고, 환영 신호로 보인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자, 그렇지만 ETF 승인만 나면 되는 거 아니죠. 이 실질 수요가 확대돼야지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닌가요? 이 업비트 투자보호센터가 이런 분석 보고서를 발간했다고 하는데 지금 거대 자산, 거대 투자자산 운용사들 이미 이런 큰 손들은 ETF 승인의 표를 던지고 매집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리플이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다 이 큰 손들은 미리미리 움직이고 매집을 꾸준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들 보시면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야금야금 이 금액을 크게 올리지 않는 선에서 이 매집을 꾸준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 보이시죠? 이렇게 저점을 찍을 때마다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들이 바로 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입니다. 누르고 쓸어담고 또 누르고 쓸어담고 다시 끌어올리고 하는 이런 패턴들이 반복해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이 거대 자산을 운용하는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그리고 아크인베스트 이런 회사들이 그리고 고래들이 노리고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이런 저점들이 그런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자리인데 지금이 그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시기인 거고 지금 그 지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1월부터 4월까지 97%의 수익을 냈습니다. 비트코인 이렇게 오를 때 단기적으로는 27%, 50% 이렇게 상승을 보여줄 때 이런 알트코인들 수익 얼마나 나왔었나요? 100%에서 500%, 최대는 800%까지 미친 듯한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런 알트코인들의 맥점을 잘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뉴스만 보시게 되면 악재 뉴스는 뭐 코인 시장 무너졌다, 망한다, 뭐 지금이라도 당장 손절 쳐야 한다라는 뉴스도 있을 거고, 이런 미친 듯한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호재 뉴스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걸 보는 사람들의 판단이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워하는 거고, 그게 어려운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실 수 있는 자료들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자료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최신 대응 전략집을 정리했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은 매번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예전에 한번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오늘의 대응 전략집 내용 상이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이 해당 자료집은 100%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준비한 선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여기엔 정말 모든 것을 다 담아뒀습니다. 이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토대로 분석을 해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도 다 적어드렸고요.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과 매수 타점까지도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 기간까지 3박자가 모두 다 적혀져 있기 때문에 코인을 잘 모르시거나 바쁘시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매매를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코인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코인명 꼭 보내주셔야지 해당 코인의 대응 전략집이 발송되니까 코인명을 적어서 보내야지 발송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유튜브나 뭐 텔레그램이나 찾아보시더라도 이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데는 없으셨을 건데요. 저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다만 제가 이걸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할 수가 없는 건 이 영상은 누구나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세력들도 당연히 이 영상을 접할 수가 있는 거고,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의 목표가와 전략들을 세력들이 알게 되면 또다시 개미털기에 당하는 건 저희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끼리만 이렇게 소수로 손해보지 않도록 전략을 세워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하고자 이렇게 자료를 만든 거고요. 제가 이거를 무료로 나눔해드릴 수 있는 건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 몇 분 안 되시는데 이런 거 나눔해드리는 거 어렵지도 않을 뿐더러 저는 따로 이런 매매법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계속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오로지 제 채널 성장만을 위해서 결제 이런 거 절대 없이 정보 공유만을 목적으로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거니까 외부에 유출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만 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코인명 꼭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 발송 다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응 자료집대로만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이대로만 대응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는데 중요한 도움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 도움은 바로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갔을 때 진입을 하셨다가 주춤하게 되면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알트장이 정신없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와중에도 물려있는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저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바로 매매 타이밍입니다. 이 매수해야 할 타이밍과 매도해야 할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당장 움직이는 차트만 보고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는 타이밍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물리고 손해보는 일이 발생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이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들을 딱 봤을 때는 순간순간 다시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팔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바쁜 일상 보내시면서 깜빡하시는 경우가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 살까 하다가도 주춤거릴 수밖에 없는 게 요즘에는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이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그럼 그걸 듣는 여러분들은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정보에 휩쓸리는 이유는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확신을 가지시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해야 저랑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이 코인이라는 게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볍기 때문에 오르는 것 같다가도 올라타면 또 떨어지고 떨어지는 것 같아서 손해보고라도 팔아버리면 다시 급등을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대응을 하시기가 참 힘이 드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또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관련 뉴스만 찾아보고 계시기는 힘이 들죠. 그래서 유튜브니 텔레그램이니 찾아보면 이 코인 안 좋다는 얘기하는 사람 절대 없습니다. 특히나 도지, 리플, 이더리움, 비트 이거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 없죠. 무조건 사라, 존버해라 이런 얘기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런 정보들 믿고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 보시면 이 고점에서 보면 손해가 막대하신 분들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자, 이게 벌써 2년이나 지나가고 있는 얘긴데요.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손해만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도지, 이더리움, 비트, 리플 이런 애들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 안 좋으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들을 살 때는 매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도 같은 코인인데 뭐 누구는 마이너스 50%에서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이거 팔아버렸어요. 근데 누구는 수익이 30%가 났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떨어지는 거죠. 누군가는 이 밑에서 미리 사서 올라가서 팔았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코인의 가치 상장 이런 거 아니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돈 벌려고 이거 수익 보려고 저희가 하는 거죠. 그럼 왜 하필 코인일까요? 이게 하루에도 막 50%, 100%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이죠. 빠르게 수익이 난다는 게 코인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 돈이 되는 거고요. 코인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고 손해를 보지를 않습니다. 제가 2018년부터 이 코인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느 정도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사실 분산 투자가 이론적으로 안전하다고 하지만 이게 실전에서 빠르게 수익을 보기에는 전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10만 원에 10%랑 1000만 원에 10%랑 차이가 크죠. 물론 이 CD의 차이도 있겠지만 이 1000만 원을 들고서 여기저기 쪼개 넣어서 어떤 거는 수익이 10%, 어떤 거는 손해가 30%, 어떤 거는 5% 수익, 어떤 거는 또 손해가 5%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시드가 점점 깎인다는 겁니다. 이걸 안전하게 한다고 투자한다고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하고 이슈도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고 오르는 타이밍을 잘 알고 선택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분산 투자하신다고 막 20개, 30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손해보신 종목들 묵혀두면서 언젠간 오르겠지 하다가 답답하니까 문의를 주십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손해 이만큼인데 이거 오르냐 안 오르냐, 언제 오르냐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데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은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이라도 정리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만 이제 평단가를 좀 낮추신다거나 이렇게 손해를 줄여가셔야지 이거 몇 년 묵혀둔다고 얘가 언제 오를 줄 알고 이거 묵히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하시면 수익을 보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묶어만 두시면 단언컨대 이거 돈이 안 돼요. 계속 묶여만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코인 시장이요, 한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계속 메타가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을 따라서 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 갈 때는 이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흐름을 탄다라는 말이 사실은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얘는 이거 좋다니까 이거 사고 쟤는 저거 좋다니까 이것도 사고 그냥 좋다는 코인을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 수익 가능성이 있는 한 코인에 집중을 해서 선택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앞으로 코인 메타는 계속 순환을 할 겁니다. 이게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이 전부 이런 방식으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사실 분산 투자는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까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경제가 어떻다, 미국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만큼 클 거다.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래서 내 거 언제 오르는데 나는 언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놓고 조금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르지 않아서 팔고 나니까 그때 다시 튀어 오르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시장주도 메타 내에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코인 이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 10%든 20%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시를 해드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 내 메타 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잡아드렸었는데요. 빠르게 수익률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623% 나왔었고 880%, 여기 1554% 에이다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리퍼리움 미쳤었죠. 3350% 나왔고요. 125%, 뭐 300%, 587% 이거는 지금 다 크게 수익 난 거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매번 이렇게 큰 수익만 나지는 않더라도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수익 자료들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누가 얼마 벌었네, 누가 몇 프로 수익 났다던데 이런 것들 지금 보고만 계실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직접 수익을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선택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아, 들어보니까 맞는 말 같긴 한데 나도 수익을 내고 싶기는 한데 근데 지금 해도 되나? 이번에는 얼마나 투자를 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이 또 고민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우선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 그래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이 많으실 텐데 여기에다가 물리는 코인 계속 쌓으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이 순환하는 게 익숙해지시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코인에 대한 신뢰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그때는 이 기존에 물려있던 수익 안 되고 묶여있던 코인들 이런 거 차근차근 정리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오시면 기존의 손해들 다 메꾸면서 점차 수익으로 만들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업으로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생활 하시고 그러다 보면 코인이 막 움직일 때 이 파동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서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오전 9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하겠다 예상되는 코인들을 하나씩만 선발해서 보내드리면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6월 10일에 추천드렸던 비트코인 캐시 약 20일 만에 200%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단톡방에서 8시 15분경에 제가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비중 모멘텀까지 안내를 좀 드렸었고요. 이렇게 안내해드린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다고 하시더라도 매수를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서 미리미리 걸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6월 14일 오전 8시 27분에 보내드렸던 스텔라 루멘입니다. 105원 이하 진입해서 거의 한 달 만에 120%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제가 이렇게 매번 타점 잡아드리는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를 보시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거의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 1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는데요. 이 말이 뭐냐? 곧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를 잘 쫓아다닌다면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눌려있는 코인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 선점을 하셔야지 수익률이 남들보다 5배, 10배 이상 나는 거고요. 올라가고 있는 거 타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투자할 코인을 압축해 드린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좀 필요합니다. 뭐 단돈 50만 원, 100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다 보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수익에 대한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투자에 대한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이 흐름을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점점 더 큰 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바로 복리의 마법이죠. 뭐 100만 원이 110만 원이 되고 그게 또 어느새 200만 원이 됐다가 어느새 또 1000만 원이 되고 이 돈이 또 1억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수익을 키워나가다 보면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매일 단타로 코인당 20% 이상씩 수익을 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은 분들 급등 코인 문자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코인이라는 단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오전 급등하는 코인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은 답변 어렵습니다. 여러분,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 많이 주시는데 문자로 주셔야지 답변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코인이라고 단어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이걸 분석하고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전에 문자 한번 보내드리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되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제 채널도 더 성장해야 이런 유익한 영상 계속 만들고 도움 드릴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